안녕하세요. 라쿤잉글리시의 테리입니다. 오늘 시간에 우리가 very 다음에 형용사가 나오는 표현들을 조금 다른 형용사, 좀 advanced 된 형용사로 바꿔보기 위해서 여러 가지 단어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그동안 처음 우리가 영어를 배울 때 뭐 very angry라든지 very hungry 이런 표현들 너무 익숙하죠. 그런데 이 표현들이 조금 유아틱하고 조금 어린이스러운 말투입니다. 이것을 조금 다른 어휘로 교체해 가지고 좀 풍부하게 해서 좀 어른틱, 좀 advanced한 표현이 되도록 오늘 이 영상을 보시고 나면 very 다음에 형용사가 쓰던 거를 좀 다른 형용사, 좀 advanced 형용사를 쓸 수 있도록 많이 연습을 한번 해 보시기 바랍니다. 먼저 very busy 있죠. 나 바쁘다라고 이야기할 때, 뭔가 바빠 보인다고 이야기할 때 busy인데 그 very busy 대신에 우리가 쓸 수 있는 표현이 bustling입니다. Bustling. 주의하실 게 여기 t가 묵음입니다. 그래서 발음하지 않고요. 그래서 bustling이라고 이야기하면 굉장히 분주하다, 뭐 분주한 이런 조금 advanced한 느낌이 나는 그런 형용사가 되겠습니다. The market is bustling. 그 market 시장이 굉장히 분주하다. 혹은 it is a bustling city. 뉴욕시티나 뭐 서울시티나 그 어떤 큰 도시들은 굉장히 분주하죠. 그때 쓸 수 있는 아주 좋은 표현입니다. Bustling city. 앞에 a가 들어가야 되겠죠. A bustling city. 다음은 very often, 자주 간다라고 할 때, 매우 자주라고 이야기할 때 very often 이렇게 쓰는데 그 very often 대신에 frequently, frequently 이렇게 좀 딱딱하게 하기보다는 frequently, early 이렇게 발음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frequently 이렇게 발음하셔도 되는데 예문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We come here frequently. 자, 여기에 자주 옵니다라고 이야기할 때 frequently를 쓰시면 되겠고요. I smile frequently 이렇게 이야기하면 내가 자주 미소를 짓는다 이렇게 이야기하면 되겠죠. 그 다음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표현입니다. Casual, very informal. Informal이란 단어를 잘 아셔야 되는데 formal, informal 굉장히 일상적이고 편안한 이런 표현이 됩니다. 그래서 casual 이런 표현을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His outfit was casual. 야, 이 그 사람 외투가 굉장히 캐주얼하더라 이렇게 이야기할 때 His outfit was casual 이렇게 이야기하시면 되고요. 내가 지금 굉장히 편안하게 좀 더 여러분들한테 좀 편안한 인상을 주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할 때 I'm trying to be casual 이렇게 이야기하실 수가 있겠죠. Very big 대신에 쓸 수 있는 표현은 되게 많은데 오늘은 딱 한 가지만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Massive, massive 어떤 형체나 어떤 물리적인 규모가 굉장히 크다고 이야기할 때 massive를 쓰시면 됩니다.
They just bought a massive house. 오, 좋겠네요. 자, 큰 집을 샀다 이렇게 이야기할 때 they just bought a massive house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This place is massive. 어떤 규모나 어떤 식당. 여기서 말하는 것은 어떤 장소가 아니라 식당일 가능성이 많습니다. 요즘에 restaurant보다는 place란 말을 많이 쓰죠. 그래서 this place is massive 이렇게 이야기하면 이 장소 규모가 굉장히 크군요. 이렇게 이야기할 때 massive를 씁니다. Very special. Special보다 훨씬 더 special 할 경우에는 exceptional을 쓰시면 됩니다. Exception 하면, except 하면 예외 이런 이야기인데 exceptional 하면 예외적으로 더 뭐뭐한 이런 의미가 되겠죠. He is an exceptional student. 우리가 조금 가르치다 보면 좀 특출하게 잘하는 친구들 있죠. 뭔가 그런 친구들을 excellent라고도 하기도 하는데 exceptional student라고 이야기하면 뭔가 출중한, 뭔가 뛰어난 이런 의미를 더 강조해서 말할 수가 있고요. You are exceptional. 너는 특별해. You are special. Special보다 좀 더 나한테 특별한 존재일 때 exceptional이라고 표현해 주시기 바랍니다. Very smart. Very smart는 brilliant. 잘 알고 있죠? Brilliant. 요게 좀 이렇게 연결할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보통 형용사를 외울 때 brilliant, 뭐 intelligent 따로 외우고 또 very smart 따로 외우고 이러는데 같이 연결해 가지고 이제 very smart 쓸 경우에 brilliant라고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You are brilliant. 너 정말 똑똑하구나 할 때 you are brilliant. Very angry. 화가 잔뜩 났을 때 이 angry 뭔가 집어 던질 정도로 막 화가 막 잔뜩 이렇게 난 상태를 이야기합니다. 그때는 furious라고 하시면 됩니다. Furious. He was furious. 아빠가 화가 났을 때 혹은 상사가 화가 났을 때 he was furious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화 내실 거야. 너 잘못한 거 인정해. 너 그분 화 내실 거야. 이렇게 이야기할 때 he will be furious 이렇게 이야기하시면 되겠습니다. 정말 정확하다 이렇게 할 때 very accurate 이 표현을 조금 더 exact라고 하시면 됩니다. 우리가 exactly, exactly 정확하게 이야기할 때 그 exact입니다. It was exact. 너무 정확했다. 굉장히 정확했다. 이렇게 이야기할 때 it was exact 이렇게 하셔도 되고요. 정말 정말 이것과 저것은 똑같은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할 때 that's the exact same thing 이렇게 이야기하죠. Exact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표현이죠, 사실.
다음으로는 very clear인데 clear는 명확한 이런 뜻이죠. 명확한 거는 뭐냐 그러면 깨끗하라는 이야기죠. 이 뭔가 유리를 통해 가지고 맑은 거를 두 개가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 이쪽 저쪽을 명확하게 잘 볼 수가 있죠. 그런 의미에서 transparent가 똑같은 의미가 되면 trans 이렇게 통과하다 이런 느낌이죠. 근데 명확하게 통과한다. 이 물질이 그대로 이쪽으로 그대로 통과된다. 그래서 이쪽 사람과 저쪽 사람이 명확하게 서로 clear하게 이해한다. 이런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very clear는 transparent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We need to be transparent on this. On this, 이것에 관해서 명확하게 해야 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이야기할 때 transparent, 매우 명확하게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Very small도 가리키는 대상에 따라서 뭐 tiny가 될 수도 있고 또 어떤 작은 입자를 이야기할 때는 fine이라고도 하기도 하는데 petite라고 이렇게 이야기할 때는 이 프랑스 말에서 왔는데 굉장히 작고 아담하면서 이쁜 여성을 가리킬 때 우리가 petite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보통 she is petite 이렇게 이야기하면 굉장히 작고 아담하고 이쁜 여자를 가리키는 겁니다. 그래서 she is petite 많이 써먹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 시간에 우리가 very 다음에 나오는 형용사 표현들을 조금 업그레이드 시킨다는 차원에서 여러 가지를 알아보았는데 오늘 나온 표현 외에도 엄청나게 많이 있습니다. 앞으로 기회가 되는 대로 또 두 번째 영상, 세 번째 영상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very 형용사 대신에 오늘 배운 표현들을 한번 실전에 많이 써먹어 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라쿤 잉글리시의 Terry였습니다. Peace.